무름병이 온 다육이 어떻게 처치하는지 보러 가실까요? 파릇파릇하지만 건강했던 다육이가 하루아침에 말갛게 무름병이 오기 시작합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특히 애지중지 예쁘게 키우던 아이들이면 작은 것 큰 것 구별할 수 없이 그저 귀한 내 아이들 잃어버릴 때마다 속상하고 마음이 많이 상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처리해서 대처해야지 조금이라도 살려낼 수 있을지, 종자라도 남겨놓을 수 있을지, 저희 럭셔리 다육의 무름병이 온 아이들 처치 방법을 공개해 드립니다. 여름철 장마철이 되면서 무르는 아이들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이 아이는 포스가 아주 좋은 아이예요. 야생마리아 쪽의 아이고 이렇게 잘생기고 연식도 오래된 그런 아이인데 아쉽게도 무름병이 발생했어요. 이렇게 한쪽이 물러가고 있습니다. 수관을 타고 바이러스가 오르는 건데요. 그래서 아이를 오늘 뽑아서 해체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체 작업 과정을 보면서 그때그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기회일 것 같아서 영상에 담아 봅니다. 우선 이 상태를 보면 맨 밑에 장은 이렇게 건강해요. 근데 중간 사이가 이렇게 두 장 정도가 물렀죠. 그럼 요 사이에서 병의 원인이 발생했다는 것인데, 꽃대가 올라올 때, 꽃대가 올라옴으로 인해서 고자를 잘라 주었을 때 그 자리를 통해서 이제 수관을 타고 바이러스가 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경계선이 되는 요 부분을 한번 커팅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칼로 요 부분을 커팅에 들어갑니다. 장을 뜯어내고 굉장히 큰 아이인데 아쉽게 물렀죠. 이렇게 보면은 이제 멀쩡한 깨끗한 살이 나오게 돼요. 요 부분을 커팅을 하게 되면은 원인이 이제 밝혀지게 되겠죠. 요런 칼이 커팅하기에 상당히 좋은 칼인데 이걸로 커팅하기에는 아이가 너무 두꺼운 목대가 있어서 두꺼운 커터칼로 일단 커팅에 들어갑니다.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어서 한 번에 커팅이 잘 안 되네요.
자, 잘랐을 때의 모습이에요. 안쪽으로 지금 검게 잘라진 부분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쪽으로도 바이러스 타고 들어왔고요. 이쪽에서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한 잎장을 남기고 나머지는 다 떼어내 주는 것이 이 아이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보시면 이런 데가 이제 꽃대가 피었던 자리들이거든요. 꽃대를 잘라내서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 관을 타고 잘랐을 때 관을 타고 들어와서 아이들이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 한쪽으로 찌그러졌죠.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크는데도 과정에서 약간 모양이 일그러질 수가 있으니까 필요 없는 부분들, 그러니까 수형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떼어줍니다. 잎장을 뗄 때 뒤로 이렇게 제껴서 떼면은 생장점이 같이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잎꽂이를 하기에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옆으로 잡아 뜯는 것보다. 그리고 아랫부분을 다시 한번 이렇게 잘라보면 바이러스 먹은 수관을 타고, 그러니까 사람에게도 혈관이 있듯이 이 식물에게도 수관이 있는데 그 수관을 타고 이렇게 바이러스가 먹고 들어온 흔적들이 보입니다. 그것이 없어질 때까지 깔끔하게 잘라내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미 이 아이들은 바이러스를 먹었기 때문에 깊게 잘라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 부분도 까맣게 남아 있잖아요. 이 부분도 제거를 해 주어야지 추가적으로 발생하지 않는, 더 진행이 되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다져진 모습이고요. 얼굴은 아까 그 컸던 얼굴이 요만큼 작아졌습니다. 이제 이 아이들은 그대로 뒀으면 물렀을 텐데 잘라냄으로 인해서 이 아이들이 이제 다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줄 것이고요. 충분히 건조시킨 다음에 다시 뿌리가 내리면 이 아이들을 해주면 되고요. 약을 이제 요 살균제와 발근제가 포함된 이 약을 발라서 물에 적셔서 붓에 해서 발라주게 되면은 요 아이들의 일단 소독작용이 될 거고요. 이 상태로 그대로 건조시켜 놓게 되면 아래에서 예쁘게 뿌리가 날 거예요. 이런 모습으로 아까 큰 아이가 이렇게 얼굴이 작아진 거는 아쉽게 됐지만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서 뿌리에 앉혀놨을 때 새로운 아이로 또 자라날 수 있을 테고요. 아이들을 이렇게 빈 화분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앉혀놓게 되면요, 밑으로 구멍이 있기 때문에 바람이 통하게 되겠고, 그 상태로 약을 발라놨기 때문에 소독작용을 하게 되겠고, 그 상태로 해서 두게 되면은 아이가 다시 뿌리가 나고요. 뿌리가 어느 정도 한 2주 지나서 뿌리가 나게 되면은 그 상태에서 다시 심어주게 되면은 이제 다시 새로운 아이로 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 밑에 아이를 살펴볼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아까 뿌리를 뒤로 제껴서 뜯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끝에 생장점이 붙어 있는 상태로, 그 생장점이 붙어 있는 상태로 뜯어지게 돼요. 그러면 요 아이들 중에 아이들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잎꽂이를 했을 때 살아날 수 있는 확률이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에다가 잎꽂이를 할 수 있게끔, 나중에 잎꽂이가 해서 잎이 자랐을 때 어떤 아이인지 알아볼 수 있게끔 여기에다 이름을 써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야생에보니, 이런 식으로 해서 잎꽂이를 하게 되면 여기서 새싹이 나왔을 때 잎이 말라갈 때까지는 이 아이가 아, 야생 에보니구나 하고 기억할 수 있기 때문에 잎장 하나하나마다 잎꽂이를 할 때 이렇게 이름표를 써주는 것도 방법이고요. 잎장이 살아있는 아이들은 모두 모두 잎꽂이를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좀 오래된 아이들은 잎꽂이가 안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어린 새싹들보다는. 그래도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지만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없다 하더라도 버리는 것보다는 약 일주일 이상을 말렸다가 그렇게 심어주면은 잎꽂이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 이 밑에 아이입니다. 이 밑에 아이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맨 밑에 아이는 건강했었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그 중간에 꽃대를 타고 들어왔던 그 부분만을 잘라내고 나면은 이렇게 아직은 뿌리도 살아있고 중간에 몸통도 살아있는 것들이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커팅하는 과정에서 생장점이 없어진 부분, 생장점이 죽어진 부분을 잘라내고 나면 아직도 한 단 이상의 얼굴이 보여요. 이런 얼굴들은 그대로 땅에다 화분 위에다 이렇게 심어주게 되면 여기 끝에 잎장 생장점마다 다시 자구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구가 나오는 부분에 기대할 수 있는 건데 그거로 해가지고 다시 화분에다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좀 아쉽지만 여름에 이렇게 물러서 잎이 차오르는 아이들을 떼어서 제거해주고 해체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어요. 장마철에 요런 아이들 물관리 잘 하시고 수시로 살펴서 아깝고 예쁜 아이들이 그냥 없어지지 않게끔 물러서 죽어버리는 일이 없게끔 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